안녕하세요. 사랑으로 요리하는 로사네 유아반찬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아스파라거스 볶음을 해볼 거예요. 우리 아가들이 아작아작 식감도 좋고 또 아스파라거스가 봄철에 나오는 게 가장 맛이 있고 영양이 풍부하다네요. 아스파라거스 백팔십 그램 준비했고요. 양파, 다진파, 채수, 맛간장, 올리브유 필요합니다. 네, 아스파라거스 손질해 보겠습니다. 네, 여기도 굉장히 영양이 많고 맛있대요. 머리 부분도 머리 부분 손을 잡고 휠러로 살 누르면 잘 벗겨져요. 어렵지 않거든요. 휠러로 잘 끝까지 밀어서 껍질을 까봅니다. 예, 껍질 깐 아스파라거스 밑둥을 좀 잘라내고 이거는 한 입 크기로 썰어볼게요. 이렇게 약간 도톰한 사이즈로 사세요. 너무 가는 아스파라거스보다 도톰한 사이즈가 더 맛있고 영양이 많습니다. 밑둥이 좀 억세니까 넉넉하게 잘라 버릴게요. 예열팬에 올리브유 한 스푼 반 정도 두르고 다진 파 한 큰술 넣겠습니다. 파기름이 구수하게 올라올 때쯤에 파기름 코팅을 해줍니다. 아스파라거스 백팔십 그램 준비해 거거든요. 여기다 채수 백 정도 넣겠습니다. 밑에 다시마 넣고 끓여줍니다.
네, 채수에 익히면 아스파라거스의 쌉싸름한 맛이 없어지거든요. 요때 어, 양파 먼저 넣고 양파 중간 사이즈 하나 넣습니다. 맛간장 두 스푼 넣겠습니다. 지금 아스파라거스는 거의 다 익었거든요. 양파만 익으면 완성입니다. 예, 삼 분 정도 지났어요. 양파만 익으면 다 익은 거거든요. 예, 아주 맛있는 냄새가 올라옵니다. 약간 이렇게 장조림처럼 국물이 있게 있어요. 이렇게 해야 밑반찬으로 훌륭하게 할 수, 먹을 수 있거든요. 식힌 다음에 냉장고에 넣어서 하루 다음날 먹는 게 훨씬 더 맛있어요. 담아볼게요. 아스파라거스 볶음이 완성되었습니다. 아기라고 해서 식재료에 구애받지 마시고요. 제철 채소나 제철에 나오는 식재료 가지고 채수하고 맛간장을 이용해서는 뭐든지 다 만들 수 있어요. 봄 닮은 초록초록한 색감과 식감이 주는 아스파라거스 만들어 보세요. 너무 맛있어요.